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십일월 이일 새벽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 사백팔십팔 장 함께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찬송 사백팔십팔 장입니다. 우리 찬송 사백팔십팔 장 부르실 때 이 절 다음에 간주가 있겠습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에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잠언 십 장 십칠 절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십 장 십칠 절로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십 장 십칠 절로 삼십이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훈계를 지키는 자는 생명길로 행하여도 징계를 버리는 자는 그릇 가느니라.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의인의 입술은 여러 사람을 교육하나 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어 죽느니라. 미련한 자는 행악으로 낙을 삼는 것 같이 명철한 자는 지혜로 낙을 삼느니라. 회오리 바람이 지나가면 악인은 없어져도 의인은 영원한 기초 같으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그러나 악인의 수명은 짧아지느니라. 여호와의 도가 정직한 자에게는 산성이요 행악하는 자에게는 멸망이니라.
의인의 입은 지혜를 내어도 패역한 혀는 배임을 당할 것이니라. 의인의 입술은 기쁘게 할 것을 알거늘 악인의 입은 패역을 말하느니라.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우고 말씀과 기도로 목요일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 말씀에 이어지는 말씀으로 이 세상에는 의인과 악인이 함께 공존하는 것과 그들의 운명이 어떻게 다른지 보여줌으로써 이 세상에서 지혜로운 삶을 살 것을 교훈하는 내용입니다. 먼저 십칠 절을 보면 훈계를 지키는 자는 생명길로 행하여도 징계를 버리는 자는 그릇 가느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쉬운 성경은 본 단락의 의도에 맞게 본문을 책망을 듣는 자는 생명길로 가지만 책망을 무시하는 자는 죽음의 길로 나아간다라고 번역하였습니다. 이렇게 볼 때 솔로몬은 훈계와 징계야말로 인생의 생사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인임을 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훈계나 징계는 바르게 하기 위한 견책을 의미하는 말로 그것을 배격하고 멸시하면 결국 길을 잃고 방황하다가 영원한 파멸의 길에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말씀의 훈계와 징계는 성도들이 반드시 듣고 순종해야 될 중요한 교훈입니다. 왜냐하면 말씀의 훈계와 징계는 먼 길을 떠나는 나그네에게 요긴한 나침반과 지도처럼 우리의 인생이 생명의 길에 이르도록 하는 중요한 나침반과 지도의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십구 절을 보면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하였습니다. 그래서 말이 많다는 것은 단순히 말을 많이 한다는 것이 아니라 무분별하고 진실치 못하고 가벼운 말들을 쉴 새 없이 떠들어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말들은 결국 자신의 허물을 공공연히 드러내게 되어 그 자신을 가볍고 초라하게 만들 뿐 아니라 스스로 함정에 빠지게 하여 비참한 결과를 가져오게 합니다. 반면 그 입에서 이러한 불필요한 말들을 철저히 구별해내고 입을 제어할 수 있다면 불필요한 오해와 비방을 받지 않을 것이며 다른 사람들에게 신뢰와 인정을 받게 될 것입니다. 또한 이는 자신에게 존재하는 허물이나 부족함을 드러내지 않게 하는 삶의 지혜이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은 계속되는 말에 대한 교훈으로 의인의 혀는 순은과 같거니와 악인의 마음은 가치가 적으니라. 의인의 입술은 여러 사람을 교육하나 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어 죽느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순은이란 순수하게 재련된 은을 가리키는데 그만큼 의인의 입술은 도덕적, 종교적으로 순수하며 많은 사람을 유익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반면 악인은 어떻습니까? 그의 마음은 가치가 아주 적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신학자 투렐치는 델리치는 이를 쓰레기, 오물을 의미하는 말과 연관시켜서 매우 무가치할 뿐만 아니라 결코 곁에 두어서는 안 될 존재로 풀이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를 가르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둔한 그들을 깨우칠 만큼의 충분한 여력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반면 악인은 스스로 자신을 건사할 만큼의 지혜도 없어서 결국 죽음에 이르게 되는 철저한 영적 무지에 빠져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바로 의인과 악인의 차이점입니다. 이십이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 은혜로 주어지는 축복은 불안과 두려움을 수반하는 인간의 인위적인 부의 축적과는 달리 온전한 기쁨으로 충만한 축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돈은 근심을 부르고 근심은 화를 부른다는 말이 있듯이 이 세상에서 재물을 소유한다는 것, 바로 그것은 오히려 더 많은 근심과 걱정에 휩싸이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데 본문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이 근심과 걱정을 수반하지 않는 축복, 즉 인간의 힘만으로는 결코 얻을 수 없는 축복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에서 회오리 바람이 지나가면 악인은 없어져도 의인은 영원한 기초 같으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삼십 절에서는 의인은 영영이 이동되지 아니하여도 악인은 땅에 거하지 못하게 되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회오리 바람은 앗아간다, 소멸시키다는 단어에서 파생된 말로서 하나님의 심판적 형벌을 비유하는 말씀입니다. 이는 곧 가공할 위력을 지닌 회오리 바람이 지나갈 때 악인은 그 위력에 밀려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릴 것이지만 의인은 그것이 지나간 후에도 어떤 흔들림도 없이 그대로 서 있을 것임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도 산상수훈이 나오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말씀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초를 반석 위에 두는 두, 어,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그러나 반면 그 말씀을 듣지 않고 행하지 않는 인생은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아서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순종과 실천으로 견고한 신앙적 토대를 세운 의인은 어떠한 세상 풍파 앞에서도 든든히 서 있게 되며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이라는 강력한 태풍 속에서도 믿음의 견고한 반석 위에 서 있기에 흔들림이 없는 삶을 살게 될 것임을 교훈하였던 것입니다. 이십육 절을 보면 게으른 자는 그 부리는 사람에게 마치 이에 식초 같고 눈에 연기 같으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식초는 오래되어 쉰 포도주로서 매우 쉬어 먹을 수 없는 포도주를 말합니다. 이것은 눈을 자극하여 눈물을 흘리게 하는 연기와 함께 항상 손해와 괴로움을 끼치는 성가신 존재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아무런 유익을 주지 못하는 것을 넘어 고통과 근심만을 안겨줄 따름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결국은 어떠하겠습니까? 주인의 형벌을 받고 밖으로 쫓겨나는 처지에 놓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을 보면 여호와의 도가 정직한 자에게는 산성이요 행악하는 자에게는 멸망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도는 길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명하시고 이끄시는 길이며 궁극적으로 인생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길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정직한 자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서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자를 의미하며, 행악자란 반대로 말씀에 불순종하며 말씀을 무가치한 것으로 여기고 오히려 악을 행하는 자를 의미합니다. 여기서 솔로몬은 인생의 구원의 길인 여호와의 말씀이 정직한 자에게는 산성이 되지만 행악하는 자에게는 멸망이 된다는 사실을 강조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은 그에 대한 순종의 여부에 따라서 순종하는 자에게는 보호와 축복의 근거가 되지만 그렇지 않은 자에게는 준엄한 심판의 근거가 되기도 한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을 보면 의인의 입은 지혜를 내어도 패역한 혀는 베임을 당할 것이니라. 의인의 입술은 기쁘게 할 것을 알거늘 악인의 입은 패역을 말하느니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래서 내다라고 하는 말은 싹트다, 열매를 맺다라는 뜻으로 의인의 입을 지혜의 열매를 맺는 건강한 나무에 비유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은 베임을 당할 것이라는 후반부의 말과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마치 건강하여 열매를 많이 맺는 나무는 주인의 사랑을 받고 영원히 그곳에 서 있는 반면 거름을 주고 잘 가꾸어도 여전히 열매를 맺지 못하고 썩은 열매만 내는 나무는 찍혀 불구덩이에 던져지는 것처럼 입을 통하여 맺는 열매를 통해서 그의 인생은 영원할 수도 도끼로 찍히고 뽑혀 땅에 버려질 수도 있다는 무서운 경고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을 통하여 의인의 삶과 악인의 삶을 대조하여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의인의 삶은 말씀 순종, 입술을 제어하는 삶, 부지런함, 기쁨과 관련이 있지만 악인의 삶은 말씀에 대한 불순종, 가벼운 말, 게으름, 멸망과 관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의인의 삶과 같은 지혜로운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복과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멸망의 길이 아니라 생명의 길, 영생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나라와 이 민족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어서 그래서 친히 이 민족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백 주년을 준비하며 나아가는 창현재단과 창현의 가족들의 모든 기도와 헌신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들을 하나하나 성취해 갈 수 있는 복된 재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을 살아가게 될 때 여러 가지 삶의 무거움과 아버지 하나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 앞에 나아가게 될 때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간구에 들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육신이 연약한 자에게 하나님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물질과 경제적으로 어려움 당하는 자에게 하나님 그들에게 필요한 은혜를 날마다 허락하여 주옵소서. 시험을 준비하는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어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의 영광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바라옵기는 세계 여러의 분, 세계 여러 곳에서 분쟁의 소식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바라옵나니 아버지 하나님 평화의 주인이신 주님께서 그곳 가운데 임하여, 임하여 주셔서 그리스도의 평화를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우리에게 복된 하루를 허락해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부름받은 백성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가지고 우리가 서 있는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향기를 바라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의 역사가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따라 의와 진리의 아버지 하나님 지혜로운 삶의 길을 통하여 오직 하나님의 뜻을 이 땅 위에 드러내며 살아가겠노라고 결단하며 세상 가운데 나아가는 사랑 주의 백성들과 그의 가정과 산업의 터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해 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기도하실 때에 오늘 주신 말씀을 위해서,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창현재단을 위해서, 창현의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